어서오세요.
어서오세요.
미용실입니다.
미용실입니다. 검은 머리 염색 정말 하면 안 되는데 진짜 삐삐 하면 안 돼요. 검은 머리 염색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이유 궁금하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
사실 블랙 말고도 하지 말아야 할 색깔들이 몇 개 있어요. 블루블랙, 아니면 흑갈색, 그리고 뭐 자연갈색, 이런 머리 색깔들은 전부 다 블랙에 가까워요. 블루블랙, 블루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
뒤에 블랙이 붙잖아요. 그건 정말 검은 머리에 조금 푸른빛이 도는 검은색이에요.
흑갈색,
흑갈색도 앞에 흑이 붙잖아요. <laughs> 이게 검은색이라는 뜻이어가지고 너무 까매요.
자연갈색,
자연갈색도 이렇게 좀 내추럴하지 않나 이런데 그냥 그것도
자연스럽게 태어난 갈색일 뿐이야.
<laughs>
<laughs> 자연스럽게 태어난 우리 일반 모발 여기 이게 자연갈색이야.
그렇지, 그렇지. 검은 머리 염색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이유 말씀하세요.
한국 사람들은 검은색 머리가 아니에요.
그게 끝이야?
끝이지. 검은색 머리를 하면 뿌리가 더 밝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길 가는데 내 머리가 제일 어두워. 제일 시커매. 거울 봤는데 뭔가 아, 이렇게 어두웠나? 싶을 정도로 검은색 염색으로 한 부분이 시커멀 거예요. 아, 별로 안 좋아요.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?
검은 머리를 하고 변화를 주려면 너무 오랜 시간 기다려야 해요. 1년? 아니면 2년? 모발이 길면 길수록 더 오랜 시간 동안 다른 걸 변화를 줄 수가 없어요.
스타일에 갇혀. 세 번째 이유는 흰머리 염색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. 검은색 머리로 흰머리 커버를 한다면 더 잘 물이 들어가지고 흰머리가 안 보이겠지라고 생각하고 하시는데 정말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마치 하얀 쌀밥에 검은색 머리카락 하나 있으면 진짜 잘 보이잖아요. 그것처럼 나중에 이렇게 자라날 때 흰머리가 더 잘 보일 거예요.
그래서 더 자주 해요.
맞아. 검은색 머리카락이 낙엽 사이에 있으면 좀 더 잘 안 보이죠? 그것처럼 좀 밝은색 사이에 흰머리가 있다면 좀 더 쉽게 가릴 수 있을 거예요.
네 번째 이유는 검은색 염색을 이제 피하려고 다른 컬러를 하고 싶어요. 그러면 그때 이제 얼룩이 지면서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.
맞아.
층이 난다거나 아니면 얼룩이 진다거나.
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면 안 돼요.
손님들한테 얼룩이 질 거예요 라고 하면은 손님들이 예쁘게 그라데이션처럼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라데이션이 아니라 그냥 치타처럼 될 거예요.
네. 동글 이렇게 얼룩얼룩.
얼룩 얼룩 점박이. 선으로 돼가지고 딱 아래만 시커멀 수도 있어. 뿌리만 밟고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. 검은색은 되게 무거워 보이고 더워 보여요. 그래서 여름에 머리가 너무 무겁고 덥고 막 답답하게 느껴질 거예요. 휴가 갈 때 밝은 색으로 염색해서 이쁘게 사진 찍어야죠. 무겁고 덥고 하면은 힘들어. 힘들어. 밝은 색이 그나마 나아.
맞아. 이게 검은 머리가 참 딱 정돈된 느낌은 있는데 그 몇 가지밖에 안 돼요. 장점은 몇 가지인데 단점이 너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지 맙시다. 꼭 필요할 때만 해요.
언제가 필요한데?
없나? <laughs>
<laughs> 그닥 없는 것 같아.
지금까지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와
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다음에 봐요. 빠빠이.